혹시? 아닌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뵙다니.
아니, 뭘 준비했다고?
여기 떡이랑 이거 봐.
아, 이 참.
그 군것질거리.
이거 봐, 여기 봐봐, 여기.
아, 너무, 어?
간식거리 이런 거.
아, 너무 또, 이러면 안 되는데. 대충 해야 되는데요.
그 스푼까지
너무.
아, 대충.
있어.
예.
예.
딱 통한다.
지금 우리 어디 갑니까?
아, 지금 보성에 있는 그 벌교 지금 꼬막철이거든요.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꼬막 드시고 또 조정래 작가님 계시는 그 박물관이 있어요.
아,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태백산맥이라는 책 유명하잖아요.
네네. 와, 예.
그래서 거기 박물관 들렀다가 식사하고 그럴 겁니다.
예.
보성으로 지금
와.
우리 공장 가는 거 아니에요?
가고 있는 길입니다.
<laughs>
<laughs> 공장은 내일 모레 <laughs> 천천히. 네, 가는 길이 멉니다. 오늘 한번 생각해서 네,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거 제 겁니까? 아, 이거 참. 어떻게 디테일 하시죠? 섬세하십니다. 아.
네. 잘 어울리시는데요?
참, 김정은 같은데.
<laughs> 잘 어울리십니다. 아, 그래. 민물과 바닷물과 섞여가지고 나오는 굴이 있는데요.
네. 네. 굴예.
네, 엄청 유명하잖아요.
네, 네.
이때만 나오잖아요.
어, 어.
또 이만씩이에요.
지금 12월, 1월 일대 나오는가요?
5개에 막 3만 원씩 하고 그러는데 예, 지금 또 2월 이쯤부터 해가지고 이제 2월, 3월이죠.
예. 네.
이제 매화 축제 하잖아요.
네.
광양 매화 축제 굉장히 유명한데,
매화 축제. 네.
맞아, 맞아.
예. 하동도 매화
광양의 숯불갈비가 유명하고요.
굉장히 유명하죠.
예.
매화가 유명하고요.
<laughs> 매화.
네, 이제 포항제철과 더불어서 이제 전라도에서 이제 제철을
아까 예.
아,
하는
제철
제철.
광양제철소 있죠.
산업이 예, 광양 제철소.
네. 잘 돼. 먹는 걸로는 낙안읍성.
아, 안 가봤죠.
낙안읍성 안 가보셨어요? 혹시? 안 가보셨어요?
예.
아, 거기, 아, 그렇구나.
<laughs>
낙안읍성 라는 걸 중간중간에 많이 만들어놔가지고.
아, 저기 view도 볼 수 있게 해놨네요.
아, 그렇네요.
네.
여기도 한번 올라갔다 오시죠.
네. 이런 표지라든지 이런 안전 문구가 필요한데 너무 과한 것 같아요. 벌교. 지역 이름이 벌교다. 아, 이게 좀 유명한갑네. 이런 벌교에서 나는 조개 종류가 꼬막 같은 거.
특산품
아,
꼬막 속으로.
<laughs> 꼬막이 유명하네.
아, 여기 안에 앉아서 사진 찍는 거야.
어.
찍어줄게. 하나.
아,
<laughs> 꼬막 속으로 쏙 들어가야 된다니까.
소록도가 고흥이.
네네네.
아, 몰랐네 진짜.
나로도 소록도.
우리 가면서 계속 아, 아.
아, 이제 상구 씨랑 같이 가는 것 같아.
<laughs> 너무 너무 많이 하신다.
조용비.
갈라지네. 저기 고흥이고 이게 벌교로 가는 거네요.
이쪽 이제 내륙으로 가는 거고.
예.
이제 남해 바닷가 쪽으로 빠지는 거고.
바닷가 바닷가. 아, 예. 절로 가면 바다, 일로 가면 내륙. 네.
네네네. 이 일대를 배경으로 태백산맥 이야기가 펼쳐지거든요.
네. 아,
일단 그 현부자네 갈 겁니다.
네.
네.
꼬막.
내리긴 합니다.
이게 다 꼬막이네.
굴도 있고 꼬막도 있고 이렇게.
전부 다. 예.
여기가
이 꼬막이 있네요.
손님이 없구나, 근데. 다 있는데 손님만 없.
점심시간 안 됐잖아 아직. 이 꼬막이 엄청 많네 이게. 뭐야 지금?
아니 드라마 아니다. 책에 나왔던 그 현부자 여기서 휴관이 많네요.
네. 예.
해버렸네.
와, 저거 뭐예요?
저 문도 닫아놔 버렸네.
아, 안 들어가도 됩니다. 와, 근데 멋있네요.
잠깐 안 찍으셔도 돼요.
예. 아니 내려가지고 뭐라고 현부자네
저기 앞에 있어.
예.
써놨어.
뭐라고 적어놨는데 저 잘 모르거든요. 네. 저게 조정래 태백산맥 문학관은 오늘 휴관이라서 못 보고, 아, 여기에
이 작가가 이거 이 안에 있는
현부자네 집,
그런데 그 사람
소설 태백산맥 문학기행길 소하의 집. 소설에 나오는 내용이네. 주인공이야? 나 안 읽어봐가지고.
다 있다 여기 안에.
그러니까 그 소설에 나오는 그 배경이 되는 곳이네 여기가.
다 해놨다.
이게 전부 다 소설에 나오는 거예요? 예. 소설을 봐야 되겠네. <laughs>
그 책이 있을 건데 온라인으로 보는 그 있잖아 책. 잘 만들어. 아니 잘 조성해놨어.
이게 옛날 집인데.
전 세계적으로
이것도 일종의 박물관이네. 그래서 닫아놓은 거네.
어디를 가서
이리 오너라 하고 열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요, 진짜 한번 해보세요. <laughs> 해보세요.
이리 오너라. 그래야 돼.
안에네요. 이게 부자네, 그자? 부잣집이란 뜻이지, 그지?
어. 현부자.
근데 자기 기억 안 나?
뭐,
여기 한국 오기 한 2주 전에 내가 조정래에 대해서 얘기해줬잖아.
어. 아, 네. 그렇죠.
근데 왔잖아. 한국 와서 여기 오게 됐잖아.
와, 니 무섭다. 니 무슨 신내림 있나?
진짜 신기한 게 조정래 작가에 대해서 여기 한국 오기 한 2주 전에 자기 아빠한테 막 얘기를 해서 얘기해줬었거든요.
예. 아, 예. 아, 그랬어요? 아, 나 힌트도 안 드렸는데.
그니까 너무 신기하지 않아?
약간 신기가 있어요, 이 사람.
<laughs> 여기 오게 된 게 지금 여기 아까 간다고
아, 그래서 내가 거짓말 할 때마다 두려워요. <laughs> 신기가 있어가지고.
간다고 얘기해.
원고가 진짜 이렇게 쓰시는 분이라 그걸 가지고 그 보관해 놓고 있는데 양이 엄청나게 많아요.
예. 예. 아, 그 박물관에 가면 다 있네요, 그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야, 이걸 다 쓰셨다고? 예.
어.
예.
MBC, SBS, 무한지대, 내 고향, 뭔, 어디?
태백산맥 꼬막이야.
예,
<laughs>
어.
가게 이름.
이름이.
예, 맞습니다.
맛집이네. 아, 이 작가님이세요?
예.
자주 오시는 곳인가 봐요. 네. 형편이 <laughs> 좋으셨는가 봐요.
오셔가지고
조정래 작가님.
옛날 아주 옛날 사진.
아,
아주 젊으실 때는 그래도 지금이면요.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식당인데.
안 들어가네.
맨 밑에나 맨 위에. <laughs> 아, 이렇게,
여기 맞아요? 들어가요?
아, 꼬막, 이렇게 하네. 아, 사진 멋지네.
뭐가
어? 뭐가 있나, 메뉴가?
걸어다녀요, 이렇게. 예, 바닷속에도 있지만, 네네, 물 빠지면 이게 숨구멍으로 내려내려 하다가 뭐 사람이 없거나 또는 물체가 없으면 올라와서 이렇게 걸어다니거든요, 이 짱뚱어가.
짱뚱어라는 그 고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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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걸음이 엄청 빨라요.
악어같이, 어, 생긴 것도 비슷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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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처럼. 걸음이 생긴 건 정말 못생겼어요.
찾아봐야 되겠네. 예, 예,
예, 못생긴 생선인데 굉장히 자양강장에 좋고 맛있습니다.
예.
약간 네네네.
그걸 우리가 시켰네요, 지금. 예.
장어탕 같은.
네, 약간 그 맛 나요.
어,
장어탕 같은 맛 나요.
지금 이게, 와, 아침이에요? 점심, 이거,
점심인데 아침 그래서 빵 많이 드시지 말라고 제가 했던 게 예, 많이 나오니까.
하나도 안 먹었어요. 예.
양도 너무 많으신 거 아니야? 그럼 좀 늘려야 될 것 같아.
이게 그거 짱뚱어예요?
얘는 양태라고도 하고 장대라고도 해요.
양태. 아, 예.
양태.
미안합니다. 내가 수산물 하면서도 몰라요, 내가.
<laughs> 네. 네.
이게 짱뚱어탕인데 맛을 보십시오.
아, 이 짱뚱어탕이에요? 예. 아니, 같이 드세요.
아, 저는 워낙에 많이 먹고 봐가지고.
예. 어, 저거 뭐야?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감자.
감자 만두.
감자떡이.
감자떡.
이 디저트를 먼저 주네요.
디저트?
예.
어, 요거는 디저트야.
쉬엄쉬엄.
어. 아, 한 번에 딱 하고 이제 안 오실라고 그러는. 예.
이거 신기한 거 내가
따로 드리면 다 빼먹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 이거는 낙지.
낙지입니다.
네.
호롱 낙지 호롱이라고 하잖아요.
어.
전라도에서 이렇게 손님들 오시면 이렇게
네. 와, 역시. 네.
네.
이거는
한 분씩.
네.
비벼 먹는 건가 보다.
네, 맞습니다. 이걸 넣어가지고 비벼서 먹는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뒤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비틀면 쫙 빠지고.
아,
싱싱하다.
자, 이렇게
어. 휴지. 네. 아, 드세요.
드셔보세요.
잘 먹을게요.
저는 벌어져 있는 거 먹을게요.
맛이 어떠신지?
엄청 싱싱하다.
아, 좋습니다. 네, 엄청 맛있습니다.
바다 향.
네, 철분이 많이 함유하고 있는 거니까.
아, 갑자기 그 부에노스아이레스 계신 교민들 얼굴이 막 지나가면서 좀 미안해지네. 그거.
너무 맛있다.
네.
이 좋겠다. 이런 거 좋아하잖아.
내가 좋아하는 거.
아,
부산에 잘 없으니까 드셔보시고 그다음에 이거를 넣어가지고 예, 비빔밥처럼 꼬막이
네. 네, 비빔밥처럼. 아, 네. 아, 꼬막을 이 다 까놨네 이게.
그죠, 까져 있는 꼬막이거든요.
양념으로.
맛은 이게 더 있죠.
네.
사실 이렇게
네.
그냥 비빔밥, 회비빔밥처럼.
맞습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해서 비벼서
예. 준비하면서 막 침을 삼키시네.
네.
예, 맛을 아시니까.
맛입니다.
네.
밥이 하나 더 있구나.
네. 탕수육.
꼬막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아, 모든 음식 꼬막이.
네. 이게 무가 무인가 박인가 모르겠는데
네. 이게 그거다. 이거 드세요.
드셔보십시오.
네. 꼬막전, 꼬막 탕수육, 꼬막 오이, <laughs> 꼬막 장조림.
것에 꼬막이 다 있어. 꼬막 장조림이야.
아,
낙지를 드셔야 돼요.
네, 다 못 먹을 것 같다, 그지? 안타깝네.
말하면 지금 언니들이 내라면 바로 내라고 5시에
징그러.
이게 가장 싱싱해 보여요.
네.
저희가.
네.
그래서 이걸 많이 드시라고.
아, 잘 까시네요, 진짜.
전라도 태생이지 않습니까?
예.
어렸을 때 이걸 하도 많이 봐가지고 이렇게 잘 깝니다 제가. 저희도 저희 집에서 또 이렇게 먹는 게 아니 이렇게 안 올리거든요.
예.
이게 다 까가지고
까가지고 올리는
양념장을 좀 해서 먹잖아요.
네. 예. 다 상에 올릴 거는 그렇게 해서 올리니까 하니까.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우, 싱싱하네.
이게 갑자기 예.
꼬막은 이렇게 데치는 게 어려운데 이 정도 데치는 게 기술이거든요.
예.
너무 찍히면 예, 질겨지니까. 와, 간이 진짜 좋네.
와, 거의 뭐.
잘 삶았어요.
야, 바닥이네, 바닥. 아유.
맛있다. 이거 멸치 볶음도 맛있고 되게 깔끔하고 조미료 맛이 많이 안 나고.
응? 어. 어, 배 터질란다. 와. 배도 부르고 딱 좋다.